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십칠 쪽 누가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봉독합니다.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아뢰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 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열여덟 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삼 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안식일에 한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열여덟 해 동안이나 귀신 들려 앓으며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 안수하시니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을 분내어 무리에게 이르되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 것이니라 하거늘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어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그러면 열여덟 해 동안 사탄에게 매임 바 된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심에 모든 반대하는 자들은 부끄러워하고 온 무리는 그가 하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과 같을까? 내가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사람이 자기 채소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하나 같으니, 같으니 자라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였느니라. 또 이르시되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하셨더라. 아멘.
이렇게 예수님은 뭐 틈이 나기만 하면 하나님 나라의 그 비밀과 복음을 말씀하고 계세요. 복음이 예수님 그 자체이고 하나님 나라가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갈 수 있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 예수님이 증거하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가 달라요. 보통의 상식이 아닌 하나님 나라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말씀하시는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없다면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는 성경에 일어나는 일들을 보고 오늘 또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의 중심이 바뀌어야 됩니다. 예수님으로 바뀌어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 땅에 그 누구보다도 사랑이 더 많아요. 보시면 알잖아요. 오늘 말씀에도 죄인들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 그리고 연약한, 육신이 연약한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 사람들은 그저 그걸 보면서 어, 내 몸이 아니면 느끼지 못하는 게 사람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하나님이 지으셔서 그러는지 온몸으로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누구보다 사람을 사랑하세요. 그러니까 정죄는 하나님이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 우리를 정죄합니다. 성향적으로 그렇죠. 자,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두 구절이 반복되어 계속 말하고 있는 것이 보이죠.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그러니까 어떻게 삶을 살다 보면 어느 한 마을이 망하기도 하고 개인이 망하기도 하는데, 그걸 가리켜서 사람들은 그 망한 사람보다는 자기가 낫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도 그렇잖아요. 지금도 아, 저 사람 뭘 잘못해서 저랬겠지. 뭐 어린아이를 보면서도 야, 너도 공부 열심히 안 하면 저 사람처럼 돼. 심지어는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너 공부 안 하는 사람 저 사람처럼 된다? 너 저런 일이 나면 살 거야? 이게 사람의 아주 나쁜 본질이죠. 이렇게 비교해요. 근데 거기에다 대놓고 뭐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만일 너희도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그대로 두면 다 망할 수밖에 없는 이 존재예요. 그 운명에 처해 있는 존재예요. 죄가 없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사람은 비교 대상을 종종 자신보다 못한 사람을 기준으로 삼잖아요. 특히 잘못, 잘못한 일에 대해서 더욱 그렇습니다. 도둑도 자신을 변호할 때 저런 사람도 있는데 왜 나만 가지고 그래? 막 그러잖아요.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천국에는 가장 악한 사람이라도요, 그의 변화는 이 세상에서 제일 선하고 의로운 사람보다 더 낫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 니네가 보는 가장 악한 사람이 거듭나서 천국에 가면 이 세상에서 가장 선한 사람보다 가장 의로운 사람보다 더 낫다는 거예요. 세례 요한을 빗대어서 말씀하시는 부분이잖아요. 이 세례 요한이 여자가 난 사람들 중에서 가장 뛰어난 사람이지만, 가장 의로운 사람이지만 그가 하나님 나라에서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과 하나님의 나라의 세상이 어떤지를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죠. 하나님 나라가 이런 나라예요. 이 세상에서 살고 있는 우리의 존재가 어떤 상태인지를 말해주고 있어요. 사람은 회개하지 않으면 다 망합니다. 이유는 딱 하나고요. 죄입니다. 죄. 근데 이 죄를 우리가 다스릴 수가 없어요. 어떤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발생한 사건을 예수님께 전했습니다. 갈릴리 지역의 사람들이 예수님의 왔, 예루살렘에 왔다가 우연히 그랬는지 아니면 계획적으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로마 총독인 빌라도가 이들을 무력으로 진압하는 과정에서 몇몇 사람들이 죽었어요. 우리 주변에도 갑작스럽게 화를 당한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때 우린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불치병에 걸리기도 하고 교통사고로 또 재난으로 한순간에 죽는 그런 것들이 우리는 뭐 요즘 세상에서 보니까 뭐 뉴스가 워낙 빠르니까 자주 듣습니다. 뿐만 아니라 장애를 갖고 태어나기도 하고 또 취업을 못해서 오랜 기간 동안 일 없이 지내기도 하고 또 어떤 이는 심지어 노숙자가 되기도 합니다. 근데 이런 일들을 이렇게 볼 때 안타까운 생각이 들 겁니다. 어떻게 해서라도 서로 도와주면서 그런 어려움을 극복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하죠. 또 실제로 이렇게 이런 분들을 도와주는 사람들이 많아요. 적지 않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척박하게 돌아가는 것 같지만 어려운 이웃을 어, 돕는 사람들이 세상에 있죠. 여러분도 아마도 형편에 맞는 대로 아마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도와주려고 애를 쓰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어려움 당한 사람들에 대해서 흑백 논리로 바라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당사자나 그 가족의 탓으로 돌리는 것이죠. 사회적으로 좀 낙오된 사람들에게도 향해서 네가 노력을 하지 않아서 그렇게 된 거야. 뭐 억울하면 다시 태어나든가 다시 하든가 뭐 비아냥거리기도 합니다. 너나 혹은 너의 조상 때문에 그런 거야. 이렇게 해서 자신의 그 선을 베풀지 않는 것을 합리화시켜버리는 거죠. 자신은 뭐 의로운 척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못됐지요.
그래서 이런 생각이 들어요. 사람은요, 사람이라고 하는 그 존재만으로도 존중돼야 됩니다. 사람은요, 그냥 그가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내가 그렇게 해야 될 이유는 나도 예수님의 은혜가 아니면 멸망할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냥 사람은 그냥 기본적인 존중을 받아야 돼요. 그의 삶에 대해서 아무리 죄인이라 하더라도 존경하라는 게 아니라 존중해 주라는 겁니다. 사람을 사람으로 대하라는 것이죠. 재난당함을 두고도 하나님 운운하면서 한, 자신들은 하나님께 구원받았다고 으스대기도 합니다. 이런 태도는 재난과 불행과 죄와 연결시키면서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당시 유대인들 역시 똑같았어요. 어떤 재난이 일어나면 죄에 대한 하나님의 형벌이라고 믿었으니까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예루살렘에서 좋지 못한 이 죽음을 당한 갈릴리 사람들을 자신들보다 더 못한 존재, 더 많이 지으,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하고 있는 그때 예수님께서는 단번에 이것을 깨트려버리고 말았습니다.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를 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다고 생각하느냐? 누구든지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모든 죄로 말미암아 이미 죽음을, 죽음의 재난을 당한 이 몸들입니다. 그것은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 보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분명히 말하고 있어요. 죄와 죽음은 같아요. 죄와 죽음은 다. 그런데 죽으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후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전에 있었던 사건을 예로 들으면서 이 점을 강조하셨어요. 실로암이라고 하는 곳에 예루살렘으로 공급된 물을 저장하는 연못이었는데 그만 실로암 망대가 무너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공사 중이었나 보죠. 이 일로 말미암아 열여덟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어요. 이를 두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치셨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렇게 생각하시지 않죠. 그런데 워낙 어, 그러지 말아야 될 교회에서 우리는 쉽게 이렇게 말할 때가 있어요.
그게 정말 못된 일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되는 것은 그런 것입니다. 예전에 구일일, 정말 이제 오래됐네요. 시간이 많이 지났습니다. 그 일을 바라보고 별의별 이야기를 얼마나 많이 했습니까? 그리고 거기서 어, 살아서 나온 사람들 가운데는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감사한 일이죠. 그렇지만 그러기 전에 그 안에서 매몰되어 죽은 사람들을 더 슬퍼하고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하나님도 그가 살아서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럴 수밖에 없는 그 많은 사람들을 향해서 애통하신다는 걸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하나님을 공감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하나님과 하나도 공감을 못하는 거예요. 마음으로 공감하지도 못하고 뜻도 함께하지도 않아요. 그냥 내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게 뭐 티가 나질 않아요. 도대체 저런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인가라고 생각이 들 때도 있죠. 어떤 사람이 무화과 나무 한 그루를 자신의 밭에 심었습니다. 그런데 삼 년이 돼도 이 무화과 나무가 열매를 맺을 생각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주인이 하인에게 나무를, 그 나무를 찍어버리라고 했어요. 그러자 하인이 이르기를 나무 주위에 고랑을 파고 기름, 거름을 주고 또 일 년만 더 지켜보면 어떻겠습니까? 그때라도 안 되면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하인은 누구를 가리킬까요? 우리를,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을 말하고 있어요. 기가 막힌 말이잖아요. 찍어버리라고 했을 때 아니요, 내가 거름을 주고 잘 돌봐주겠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거름을 주셨어요. 생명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게 우리의 삶을 바꿔놨어요. 우리가 뭘 기대해야 되는지를 바꿔놨단 말이죠. 그런데 추수 때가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요한복음 십오 장 이 절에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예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얻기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니에요. 어떤 사람들은 이런 말씀을 보면서 야, 열매 없다고 죽이냐? 이렇게 생각도 할 거예요. 그런데 거름을 주고 그에게 생명을 줬는데 이걸 거부했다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을 줬는데 이걸 거부했다는 거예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난 나대로 살 거예요. 그래서 죽는 거예요.
그런데 그 생명의 귀중함을 알면 이 나무에서 떨어진 가지라도 그 나무에게 부탁하지 않겠습니까? 제가 다시금 나무에 접붙임 받고 싶습니다. 저를 그렇게 해주세요. 이게 영접이잖아요. 나무가 누구인지를 알고 그게 접붙임 받고 싶다는 겁니다. 그 은혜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얻을 게 없어요. 뭘 얻으려고 받으려고 열매 내놔, 내가 거름까지 줬는데 열매 줘야지, 이런 게 아니고요. 나와 함께하고 있다면 당연히 드러날 증거가 없다는 겁니다. 나, 내 안에 네가 거하고 있다는 증거가 안 보인다는 겁니다. 그걸 말하고 있는 것이죠. 구원은 노력으로 얻는 거 아니죠. 행위의 열매가 아니라 은혜의 열매입니다. 네가 받은 은혜를 표현해 보라는 거예요. 네가 받은 은혜를. 너 나에게 은혜 받았다면서, 너 나 안에 접붙임 받은 가지라면서, 근데 어디 있어, 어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엉뚱한 것을 은혜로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안식일에 어느 회당에서 있었던 일을 오늘 말씀하네요. 이 회당에 두 명의 병자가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말씀에서 보신 대로 십팔 년 동안이나 허리가 굽어서 몸도, 몸을 조금도 펼 수 없는 그런 여인이었어요. 그럼 또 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안 보여요. 오늘 말씀에 나타나지 않네요. 누구일까요? 더는 병자가 없어 보이죠? 아무도 이 사람이 병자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근데 예수님은 이 사람을 병자로 여겼죠. 그 사람은 누구일까요? 다름 아닌 이 회당의 회당장입니다. 뭐예요? 예수님 평상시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라고 했는데, 예수님께서는 오늘 안식일에, 안식일에 병고침을 통해 회당에서 이를 증명하셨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그렇게 보내라고 해주신 한 것이, 한 것이 아닌데, 사람들이 계속 안식일 규례를 계속 만들어 나가서 사람들을 옥죄기 시작하는 거예요. 행위 율법에 빠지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십팔 년 동안이라 그 연약하고 힘든 고생했던 그 여인을 보았습니다. 그러고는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 그 여자에게 안수하였는데 즉시 허리가 펴지고 기뻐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돌렸어요. 그러면 이때 그 여인을 누구보다도 더 잘 알지 않겠습니까? 누가요? 회당장이요.
그런데 기뻐하기는커녕 정죄를 하고 있어요. 아니, 안식일은 일주일 중에 하루고 육 일 동안은 그런 일을 할 수 있는데 왜 하필이면 육 일 동안에 뭐 치료를 하려면 그 쉬는, 아니, 쉬는 날이 아니죠. 일하는 육 일 동안 할 일이지. 왜 이 안식일 날 이 일을 하느냐라고 말하는 거예요. 기쁨이 하나도 없어요. 이 여인이 얼마나 고통받은 그 세월에 대해서 안타까워하고 또 지금은 기뻐하지 않아요. 오히려 정죄하고 있어요. 그, 그 일을 행한 예수님과 그 일을 받은 이 병자를 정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정말 놀랍죠. 사람의 마음이 이렇습니다. 아니, 이 좋은 날, 이, 이 기쁜 일에 회당장이 아주 분개하고 화를 내고 있습니다. 안식일의 주이신 예수님께서 진정한 안식을 그에게 베푸셨는데 회당장은 이를 깨닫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죠. 어, 근데 이 회당장만이 아니에요. 과거의 모세 시대 때도 똑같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나를 주셨는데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건 생각하지 않고 만나가 지겨워지는 거예요. 맨날 이것만 먹어야 돼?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매일 가서 그걸 가지고 와야 돼? 한꺼번에 주지? 그래도 우리 방식대로 뭐 창고에다가 뭐 저장도 해놓고 하지만 다 썩어버리는 거예요. 무슨 이런 식으로 우리에게 주는 거야? 귀찮아요. 매일 나가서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왜 이 만나를 주셨겠어요? 만나를 믿지 말고 만나를 주신 하나님을 믿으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밥 한 끼 먹는다고 안식을 얻나요? 그런 거 아니에요. 밥 한 끼 먹었기 때문에 안식을 얻는 것이 아니라 이 밥이 어디로 왔는지 감사하는 순간 평안을 얻어요. 그게 얼마나 귀한 마음이에요. 진짜 안식은 안식일에 있는 것도 아니고 만나에 있는 것도 아니고 이걸 공급해 주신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새벽에 다른 걸 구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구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에게 들어와 심겨지고, 아, 평안하다, 평안하다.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나의 의지로 나의 판단으로 하는 것들이 하나님의 뜻이 내 안에 들어와서 생동하기 시작합니다. 생각해 보래요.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안식일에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이렇게 묻고 계세요. 이런 분이 하나님이고 이런 분이 이 땅에 오신 분입니다.
사람 위에 사람 있지 않아요. 사람은 평등하죠. 위에 계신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나는 낮아지지만 하나님 안에서 능력과 평강을 누리는 그런 삶 되시기를 주님의 마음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기뻐하실 때 같이 기뻐할 수 있는 마음, 주님이 슬퍼하실 때 같이 슬퍼하고 주님이 분을 내실 때 같이 분을 낼 줄 아는 마음, 이것이 곧 영성 아닐까요? 아버지 하나님, 영성은 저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영성은 이 땅에 위에 있죠. 그래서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은 땅에 심겨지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되는 줄 압니다. 이 삶을 바라보면서 내 마음이 어떤지, 누군가를 사랑할 때의 나의 존재, 누군가를 미워할 때 나의 존재가 다르죠. 아바 아버지, 우리는 사랑했다가도 미워하는 말이, 미워한 마음이 우리 마음에 가득 채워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딴 생각하지 말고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제 마음이 지금 아주 딱합니다. 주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죄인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을 바라보면서도 정말 위기 가운데 있는 것은 이 죄를 이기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이기지 못하지요. 이기지 못하죠. 하나님의 안목으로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 우리가 할 일이 반드시 나오게 되죠. 주님, 주님, 형편없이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이 정도 마음이라면 정말 무슨 말을 통해서 어떤 합의를 이루어질 수 없는 상황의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분명히 옳은 길이 있고 바른 것이 있는데 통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도 각자의 기도 제목이 있지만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온 교회가 기도하는데 다른 거 일단 내려놓고 주님 바라보면서 주님 어찌하오리까 어찌하오리까 주님의 뜻 안에 거하겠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화해와 평강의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바르고 공의로운 아버지 하나님 그 결과물들이 다시금 일어나게 하사 역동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예배드림이 기쁨이 되게 하시고 그 예배드림의 열매는 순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사랑하는 성도들에게도 오늘 하루에 필요한 일용할 모든 것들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 안에 은혜 더해 주세요. 사랑 더해 주세요. 치유의 은총 더해 주세요. 오늘도 견딜 수 있는 소망을 더해 주세요. 오늘 필요한 지혜도 더해 주세요. 믿음도 더해 주세요. 아버지, 아버지, 오늘 기도하는 시간 다시 충전시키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